일찍 핀 꽃을 뭐 질투하거나 그러지 말아라. 저 중국어과 진학했습니다. 그냥 좋아 보였어요. <laughs> 재밌게만 하고 열심히는 안 했습니다. 에이더블유에스 일단 공부 제일 많이 하고 있고, 진입장벽이 약간 높다고 지금 와서 보니까 너무 잘 알겠고 그냥 해봐라. <laughs> 뼈저리게 후회를 많이 했었거든요. 저는 그 말을 제일 좋아합니다. 네, 안녕하세요. 저는 클라우드 관련 솔루션을 개발하고 있는 삼 년차 백엔드 개발자 김형진입니다. 저희 집에 고양이 여섯 마리랑 강아지 한 마리 있습니다. 총 자취 경력은 칠, 팔 년 정도 되는 것 같아요. 쿠버네티스는 컨테이너 기반으로, 저는 이제 뭐 케이팔에스나 에이더블유에스 관련한 이제 클라우드 서비스를 조금 더 쉽게 보통 고객사에 들어갈 때 무사히 마무리해서 잘 완료가 되면 고객사별로 긍정적인 피드백을 주실 때도 있죠. 그때 일에서의 성취감을 느끼는 것 같습니다. 팀원분들이 케이에이치 출신분들이 되게 많으세요. 각자 열정들도 되게 넘치셔가지고, 저는 케이에이치에서 몇 개월간 공부를 하고 바로 실무에 뛰어들었기 때문에 일단 운동도 좀 자주 하고 있고요. 헬스는 일주일에 한 세네 번 정도 가는 것 같고, 일주일에 한 한두 번 정도 러닝하고 있습니다. 영양제도 엄청 많이 챙겨 먹고 있거든요. 여섯 시 십오 분에 기상해서 바로 씻고 아침 준비하고 그 자리에서 아침 바로 먹고 사오십 분 정도 버스 두 번 타서 회사까지 갔다가 오전 미팅이 있고요. 바로 운동을 갔다가 집에 돌아와서 공부를, 학창 시절에는 되게 게으르고 의욕도 잘 없었고 이 나이 정도 돼서 좀 후회를 진짜 많이 했거든요. 제가 이과가 더 맞는다는 거를 알고 그 이후부터는 저희 어머니도 개발자 출신, 개발자 하면 재밌겠다라는 그 아쉬움이 지금까지도 해소가 되고 있진 않거든요. 그 후회를 원동력으로 공부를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좀 시간 허투루 보내는 거를 좀 싫어하게 되고 가만히 좀 못 있게 되지 않았나. 되게 친절하게 알려주셨어요. 강사님이 완전히 초급자들 데리고 열심히 이끌어 주시고 차근차근 친절하게 설명해 주시고 되게 잘한다, 나중에 꼭 이 길로 한번 생각을 해봐라 라고 해서 재미를 많이 느끼기도 했고요. 그런 에이더블유에스 일단 공부 제일 많이 하고 있고, 공부를 하면서 이전보다 성장을 많이 했구나 라고 느끼는 포인트들이 있어요. 많이 성장을 했구나 라는 느낌을 받을 때가 있어서 그럴 때 좀 성취감을 많이 느끼는 것 같아요. 재능은 이제 진입장벽을 낮추는 데만 역할을 하고 그 이후에는 무조건 다 노력인 것 같거든요. 제가 공부를 하지 않으면 모른단 말이에요. 진입한 이후에는 다 노력인 것 같습니다. 지금은 비투비 솔루션을 개발하고 있지만 비투씨 서비스로 전향을 해서 트래픽을 많이 받는 어플리케이션을 실무에서 개발을 해보는 게 일단 제 일 차 목표고요. 서비스 회사의 개발 리더를 맡고 있는 그런 모습을 생각을 하고 있긴 하거든요. 제가 제일 좋아하는 말이 있는데, 꽃은 피는 시기가 다 다르다라는 말이거든요. 전공하셔서 이제 실무에서 잘하시는 분들을 보면서 질투를 많이 느끼고 벽도 많이 느끼고 했었는데, 딱 그 구절을 누가 말하면서 그냥 너가 피는 시기에 맞춰서 잘 피고 너의 인생을 잘 살아라. 저도 이제 노력을 계속 하다보면 나중에 필 꽃이라고 생각을 하거든요. 그 말을 제일 좋아합니다.